배설하자. 자, 이 배설이라고 하는 거 여기 배설계 해가지고 나와 있게 되는데, 콩팥에서 오줌을 만들어 요소와 같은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과정 체크 한번 해줘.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과정을 배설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 배설을 담당하는 걸 배설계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옆에 잠깐 보시면은요, 배설은요, 혈액 속의 노폐물을 걸러서 오줌으로 내보내는 거고요. 그 왜 똥 싸는 거는 배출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식 찌끄러기를 내보내는 걸 배출 개념으로 얘기를 하고, 배설은 혈액 속에 있는 노폐물을 걸러서 오줌으로 내보내는 거야.
대변이라 해주시면 안 돼요?
배출계가 어딘지 소화계지.
아.
자, 그럼 우리가 세포가, 세포가 에너지를 얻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때 에너지를 내는 삼 대 영양소가 있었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죠. 자, 탄수화물은 씨에이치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지방도 씨에이치오로 되어 있고요. 구성 원소가. 단백질은 씨에이치오엔으로 되어 있어요. 자, 얘네들이 에너지원이야. 그래서 세포 안에서 얘네들을 가지고 에너지를 내는 거야. 이렇게 에너지를 냈어. 그런데 이때 에너지를 내기 위해 필요한 게 누구냐면 바로 산소예요. 그래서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얻어온 거였어. 자, 이렇게 얻어와가지고 영양소랑 부딪혀서 에너지를 냈어. 근데 에너지뿐만 아니라 노폐물도 나오는데 여기 씨오투 이산화탄소죠. 에이치투오 물이죠. 그러니까 씨에이치오에 의해 가지고 나타나는 노폐물이 이산화탄소와 물이야. 삼 대 영양소에 의해 가지고 모두 다 나타나는, 어, 노폐물은 이산화탄소와 물이고요. 여기 보시면 암모니아 나오죠. 엔에이치 쓰리. 자, 암모니아는 여기는 N에 의해서, 즉 단백질을 가지고 했을 때 나타나는 노폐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암모니아 자체는요, 자, 여기 저, 써있죠. 질소를 포함한 노폐물인 암모니아는 질소를 포함하는 영양소인 단백질이 분해될 때 만들어져요. 자, 그런데 체크. 암모니아는 독성이 강해요. 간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소로 바뀌어야 돼요. 간에서 요소로 바꾼 다음에, 여기 요소로 바꾼 다음에 콩팥을 통해서 오줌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이산화탄소는 폐를 통해서 날숨으로 나갑니다. 그 다음 물은요, 폐를 통해서 날숨으로도 나가고요, 콩팥을 통해서 오줌으로도 나가고요. 암모니아는요, 독성이 있기 때문에 간에 가서 요소로 바뀐 다음에 콩팥을 통해서 오줌으로 나가고요.
그리고 오줌엔, 오줌엔 암모니아가 안 들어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요소를 통해서 그 질소를 얻기도 했었어. 비료를 얻는데. 자, 여기 배설계 구조 봅시다. 자, 배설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콩팥, 콩팥 두 개 있죠, 그죠? 자, 콩팥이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어, 등 뒤쪽으로 해서 주먹만한 크기로 있어.
뭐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대요. 자, 그리고 이 콩팥에서 오줌을 만들어서 이 오줌관을 통해서 어디로 가고 있어? 방광으로 가는 거죠. 오줌보라고 흔히 얘기하죠. 근육성 덩어리고요. 그 다음 여기 요도를 통해서 화장실로 가는 거야. 자, 콩팥 구조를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나와가지고 좀 더 확대를 시켰어요. 그랬더니 자, 콩팥 단면을 보시게 되면은요, 콩팥으로 들어가는 혈관이 있어. 그게 콩팥 동맥이야. 자, 콩팥 동맥은 그러니까 뭘 싣고 가는 거야? 노폐물 싣고 가는 거야. 자, 그리고 콩팥에서 나오는 혈관이 있네. 콩팥 정맥이야. 그럼 콩팥 정맥에서는 자, 그래서 콩팥 정맥에서는요, 노폐물이 버려진 혈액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어딨냐, 여기 콩팥 동맥은 요소 농도가 높고요. 그 다음 콩팥 정맥은 요소 농도가 낮아져요. 자, 그럼 콩팥에서 무슨 사태가 벌어지고 있느냐? 노폐물을 걸러내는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콩팥은 크게 이제 겉질과 속질과 콩팥 깔때기로 나뉘게 돼. 자, 콩팥 깔때기부터 얘기하면 요 안쪽인데, 콩팥 깔때기는 가장 빈 공간이야. 안쪽에 빈 공간이야. 그럼 겉질과 속질을 거치게 되면서 오줌이 만들어지는 건데, 그 오줌이 콩팥 깔때기에 일식 저장, 일시적으로 저장됐다가 오줌관 타고서 방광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다시 겉질과 속질을 좀 더 확대해가지고 보게 되면 이게 있어. 네프론이라는 게 있어. 별표 왕창. 자, 네프론 같은 경우에는요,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을 합쳐서 네프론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뭐야, 이게?
그, 그거요.
요거, 요거, 요거. 콩팥으로 들어오는 혈관이죠? 콩팥 동맥이에요.
정, 아니, 동맥.
자, 콩팥 동맥 다음에 모세혈관으로 가는데 이 모세혈관이 뭉쳐있는 형태가 바로 사구체입니다. 자, 사구체는요, 모세혈관이 이렇게 뭉쳐있는 형태예요. 그거를 둘러싸고 있는 주머니가 있어. 그걸 보먼주머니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 다음 그 보먼주머니랑 연결된 긴 관을 가지고 세뇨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 긴 관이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자, 긴 관을 지나는데 이 세뇨관은 누구에 둘러싸여져 있니? 모세혈관에 둘러싸여져 있어요. 그럼 결국에 뭐가 일어난다는 얘기야? 물질 교환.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오, 진정한 오줌이 되면은 콩팥 깔때기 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를 네프론이라고 얘기를 해요. 콩팥을 구성하는, 즉 오줌을 만드는 제일 기본이 되는 단위예요. 이게 네프론이야. 우리 콩팥 하나에 뭐 백만 개 정도의 네프론이 있습니다. 이렇게 써있죠. 자, 그래서 걔네들한테서 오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모세혈관은 기관계에 속하는 거 아니에요?
야,
자, 콩팥은요, 주먹만한 크기의 등 쪽에 두 좌우 한 개씩 있습니다. 노폐물을 걸러내는 기관이고요. 겉질, 속질, 콩팥 깔때기 세 부분으로 구분을 했고요. 겉질과 속질의 네프론이 있는 거야. 겉질과 속질의 네프론이 있고, 이 네프론이라고 하는 건 오줌을 만드는 제일 기본이 되는 단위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 다음 어, 콩팥 깔때기랑 연결돼서 오줌관이 있고요. 방광, 요도를 통해서 몸 밖으로 나가게 된다까지. 자, 바로 옆에 사십오 쪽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하자.
아니, 잠깐 한 번만 더. 그, 못 봤는데.
<laughs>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어, 드디어 영상에 나오는 건가?
어, 아니, 영, 어, 영상 나와요?
시끄러.
와!
저 위에 못 봤는데.
영상에 한번 출연해보고 싶었는데.
뭘 못 봐?
됐어요.
볼 게 뭐 있어?
택샘과학 유튜브.
아!
자, 일 번 해보자. 자, 일 번에 디귿, 니은, 기역이죠. 오케이. 자, 그 다음 A가 뭐니?
콩팥, 오줌관, 방광, 요도,
콩팥, B는 오줌관, C는 방광, D는 요도. 자, 그 다음에 E는 사구체죠. F가 보먼주머니, 그쵸?
보먼주머니, 세뇨관,
그 다음 G는 세뇨관이 될 거고요. 자, 기호를 쓰시오 그랬습니다. 삼 번에 일은 B죠.
이에프지. 아, 아,
그 다음 이는 이구, 삼은 F죠.
E, F,
그래서 B, E, F고요. 그 다음 사 번은요
이에프지.
E, F, G,
E, F, G죠. 자, 오 번에 A는
콩팥 겉질,
콩팥 겉질,
콩팥 겉질, B는
콩팥 속질,
콩팥 속질,
콩팥 속질, 그 다음 C는
콩팥 깔때기,
콩팥 깔때기.
어, 콩팥 깔때기죠. 자, 육 번은 B, C 이렇게 돼야 되죠.
비씨. 근데 물이 날숨으로 나가요?
우리 익힘 이렇게 해보면은 저기 뭐야, 물기, 물기 맺히잖아. 자, 그 다음 오줌의 생성 과정 가자. 여기 별표 왕창. 자, 사구체는 모세혈관이 이렇게 뭉쳐있는 형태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뭉쳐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뭘 생각해 하시면 되느냐, 물 호수가 이렇게 비비 꼬여있다라고 상상하시면 돼. 물 제대로 지나갈 수 있다 없다?
자,
어, 그 안에 물의 수압이 높아지겠죠. 마찬가지야. 모세혈관이 이렇게 뭉쳐있는 형태의 사구체에서는요, 혈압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 혈압이 높아지게 돼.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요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안에서 혈압이 높아지는데 이거 모세혈관이라 그랬잖아. 모세혈관은 얇은 한 겹의 세포층이야. 물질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떤 물질이? 입자가 작은 애들이. 그래서 입자가 작은 애들이 높은 혈압 때문에 모세혈관 벽으로 빠져나와.
자, 그거를 이제 잡아주는 애들이 있어. 받아주는 애들이 바로 보먼주머니가 되는 거야. 자, 그 과정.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이동되어지는 물질들이 생겨. 사구체의 높은 혈압 때문에. 자, 이걸 우린 뭐라고 한다?
여과.
여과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여과는요, 어떤 애들이 지나갑니까? 크기가 작은 물질이 여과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크기가 작은 애들. 근데 혈구나 단백질은 이동한다, 못한다?
못해요.
못한다. 그 얘기는 혈구나 단백질이 오줌에 들어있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저거 깨워라.
수업 끝났어.
자, 그 다음 재흡수인데요. 여기 지금 여과가 일어나고 난 액을 여과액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는 아직 오줌은 아니에요. 이 안에는요, 포도, 어, 단백질이나 혈구가 없어요. 자, 그리고 입자가 작은 애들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걔네들이 이제 어딜 지나가느냐? 보먼주머니에서 세뇨관을 지나가게 되는 거야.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세뇨관 구조가요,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긴 관인데 거기에 모세혈관이 얼기설기 있죠. 자, 그래서 모세혈관과 세뇨관 사이에 물질 교환이 일어나는데, 자, 이때 모, 세뇨관에서 모세혈관 쪽으로 다시 들어오는 애들이 있네. 누구냐? 물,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자, 얘네들은 어떤 애들이야? 우리 몸에 필요한 애들이죠. 그 중에서도 별표 한 번만 백 퍼센트 재흡수되는 애 누구예요? 포도당과 아미노산. 포도당과 아미노산은 백 퍼센트 재흡수되는 거야. 그러니까 오줌 안에 포도당 있으면 안 되죠.
아니요.
오줌 안에 포도당 있으면 문병?
당뇨.
어, 당뇨병 되는 거죠. 아미노산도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단백질 성분이 있으면 안 돼. 자, 그 다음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으로 다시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 왜냐면 여과 과정에서 미처 어, 여과 과정에서 넘어가지 않은 요소들, 걔네들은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으로 다시 들어가게 돼. 그걸 분비라고 얘기를 해. 재흡수 분비 과정. 재흡수는 우리 몸에 필요한 걸 다시 흡수하는 거, 분비는 필요 없는 걸 다시 집어넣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나가고 나면은 그게 이제 진정한 오줌이 되는 거죠. 진정한 오줌이 되면 콩팥 깔때기로 이동을 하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야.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콩팥 동맥 혈액, 그리고 여과액, 그리고 오줌의 성분 비교, 요거 별표 한 번만. 요것도 이제 이름 이렇게 싹 지운 상태에서 나오기도 하는데, 자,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혈액에는 들어있어요. 근데 여과액에는 없습니다. 왜 그러겠어? 여과가 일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 다음 포도당은요, 혈액에도 있고 여과액에도 있어. 그러니까 여과까지는 일어났는데 오줌에는 없어. 왜?
제흡수.
백 퍼센트 재흡수되기 때문에 라는 거 쓸 수 있으셔야 되고, 요소는요, 영 점 영삼, 영 점 영삼인데 오줌의 이 퍼센트야. 자, 이 얘기는 뭐예요? 어, 농도가 크게 높아진다는 얘기죠. 요소의 농도가 높아지는 이유가 물 재흡수와 재흡수 분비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 외워, 근데 이거 외워야 돼요. 여과, 여과되는 물질이랑 재흡수되는 물질을 분비되는 물질.
당연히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우리 몸에 필요한 애들은 재흡수야.
너무
필요 없는 건 분비하면 돼요, 그냥. 자, 그래서 이 세포가, 세포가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세포호흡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세, 자, 그래서 세포가 에너지를 얻는데 이때 에너지원이 누구냐?
선생님.
영양소야. 이 영양소를 가지고 에너지를 얻는데 산소는 에너지원이 아니에요. 산소를 가지고 에너지를 얻는 게 아니야. 산소는 에너지 얻는 걸 도와주는 애라고 생각하셔야 돼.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 연소랑 똑같아요. 자, 연소시키는 것도 연료를 태우는 개념이죠. 그래서 산소랑 결합해서 열에너지, 빛에너지가 나오는데 세포호흡도 마찬가지예요. 영양소랑 산소랑 결합시켜서 에너지를 얻는 거예요. 이때 에너지원은 영양소지 산소가 아니라는 거야. 자, 그 외에 이제 노폐물로 물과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이걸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소화를 통해서 영양소를 흡수를 해요. 그러면은 순환계를 통해 가지고 순환계를 통해서 영양소를 세포들한테 갖다 주는 거죠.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받아들여요. 역시 순환계를 통해서 산소를 조직세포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면 조직세포는요, 세포호흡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은 거죠. 그리고 노폐물이 생기면은 역시 순환계를 통해서 배설계로 가가지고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낸다라는 그런 개념이에요. 자, 격렬한 운동 후 변화라고 되어 있는데요. 세포 호흡을 하게 되면서 에너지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빠르게, 어, 에너지를 얻고 노폐물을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심장박동 빨라지고 호흡 운동 빨라지고 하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자, 옆에 칠 번부터 십이 번까지 해보도록 하자. 칠 번부터 십이 번.
즐겁다.
자, 칠 번에 여과 재흡수 분비죠.
네.
팔 번에 오, 오, 엑스, 오예요. 자, 구 번에는 기역, 니은, 미음이고요. 십 번에는 사구체, 세뇨관, 오줌관.
사구체, 세뇨관, 오줌관.
십일 번에는 산소, 이산화탄소. 십이 번엔 소화계, 호흡계, 순환계, 배설계 순으로. 여기선 질문 있니? 없죠. 이것도 역시 실력 탄탄까지 오십일 초까지, 오십일 초까지 문제 좀 해주세요.
쉬운 거 아니야.
십이 번 생각해요. 아마 소화계, 호흡계, 순환계,
십이 번에 소화계.
이거 하면 끝나요?
배설계.
음.
정말요?
응.
일 번에, 일 번에 사 번이야. 이 번에 아미노산, 암, 암모니아, 간, 요소. 삼 번에 오, 사 번에 사, 오 번에 이, 육 번에 사. 여기서 먼저 질문 가자. 틀린 거 빨리 질문해줘. 없어? 칠 번에 에이비씨, 팔 번에 일, 구 번에 삼, 십 번에 삼, 십일 번에 이, 사, 십이 번에 사, 오, 십삼 번에 삼. 여기서 질문. 자, 십사 번에 오 번이야. 십오 번에 삼, 십육 번에 삼, 십칠 번에 이, 십팔 번에 가가 소화계, 호흡계, 배설계죠. 십구, 십구 번에 삼,
육 번에 뭐였어요? 육 번에 뭐였어요?
십육 번에 삼,
아니, 육 번이요.
이거 삼 번이라고.
육 번에 사. 응. 자, 여기서 질문. 없니?
주세요.
오 번, 이 번이요.
자, 실력 탄탄부터 할게요. 실력 탄탄 일 번에 삼, 이 번에 삼. 여기서 질문.
소소령.
이십 번에 A가 사구체죠.
네.
B는 보먼주머니고 C는 세뇨관, D는 모세혈관이죠. 이 번은 다 재흡수, 삼 번은 단백질 혈구죠. 크기가 큰 물질은 여과가 안 되죠.
선생님, 이번에 다가 재흡수예요?
네, 다가 재흡수죠.
나가 제흡수 아니에요?
재흡수라는 건 모세혈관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 그림이 저렇게 돼 있어서 헷갈렸어요.
지금 이게 세뇨관이에요. 세뇨관에서 모세혈관 쪽으로 들어가는 게 재흡수야. 세뇨관은 오줌 만들어주는 쪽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 모세혈관은 우리 몸에 필요한 거 다시 오는 거야. 됐죠? 십일 번에, 십일 번에 가가 요소죠. 나는 포도당이고 다는 단백질이에요.
자, 이 번에는 물이 대부분 재흡수되죠. 그래서 요소가 농축돼요. 물의 재흡수 분비 과정을 거치면서 농축, 요소가 농축되기 때문에 때문이다라고 써주시면 돼요. 자, 삼 번에는 전부 재흡수되기 때문에 그렇죠. 음. 자, 여기서 질문 있니?
없어요.
오케이.